안 돼!
자, 너 잘하는 사람.
나!
자, 언니 먼저.
아니, 저은비 먼저. 아니야, 나.
언니 먼저.
너! 이거야.
은빈이는.
나!
<laughs> 자, 이번 판은 조은빈 승리. 자, 그러면 이번엔 똥침 빠빠빠 잘하는 사람.
나!
자, 언니 먼저.
네, 나 그거 못하는.
언니 먼저.
너도 그래도 해야 돼. 너 보지 마, 내 거. 앞에만.
언니 먼저.
아, 보지 마.
아, 됐어. 봐도 돼. 시작.
똥침 뽀뽀빠, 똥침 뽀뽀빠, 똥침 뽀뽀, 똥침 뽀뽀빠.
바싹 말라갖고, 아유. 은빈이 해보세요.
아, 못할 거야.
자, 그럼 이번엔 엉덩이 뻥.
배고파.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. 내가 언니잖아.
아니, 은빈이 먼저.
나와. 안 돼, 이거.
<laughs> 자, 이번엔 수빈이.
아, 예뻐.
<laughs> 이번에는 은빈이 승리!